안녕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꿀토끼예요. 오늘은 구 일차 다꾸를 할 시간입니다. 그 말은 시월 구일이라는 거죠. 시월 구일이 여러분 무슨 날인지 다들 아시죠? 한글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다이어리 꾸미기를 하면서 영어를 쓰지 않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제일 먼저 제가 항상 하는 일은, 어, 그 접착 모양 종이를 골라야 됩니다. 이 모음집은 제가 약간 계절감? 아니, 어, 제, 제철이 있는 그런 모양 접착 종이들만 모아놓은 모음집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죠? 제가 이 스티커가 없다고 했지만 요거는 사실 작년에 큰 걸로 다꾸를 일기장 꾸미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다 성탄절용 이런 게 많고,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마침 그 한국식에 어울리는 스티커가, 아니 모양 접착 종이가 생각이 났습니다. 요걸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만큼 사실 다 있지롱. 나머지는 다 성탄절용입니다. 발음이 안 되지? 성탄절? 아무튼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이거는 허, 꿀, 꿀, 꿀늑대, 꿀늑대 작가님 모양종이고요. 이거를 골랐으면 이제, 어, 그 반접착용 긴 종이를 골라야 하잖아요. 이것이 어떤 거랑 어울릴지 모르겠는데, 일단 아래는 요런 땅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요 마법사 고향 상점 작가님의 이, 이 긴 종이를 붙여볼까 하고요. 위에는 하늘이니까 이거 길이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붙여볼까 합니다. 좀 한국식 느낌이 나는. 일단 아래 먼저 붙이고, 제가 비염이 생겼는지 코가 계속 막히네요. 이게 감기가 아니었나? 이 그림은 어울리지 않지만 붙이면은 또 괜찮답니다. 제가 편집하다 보면 이 일기장이 이렇게 돌아가 있더라고요. 근데 항상 시작은 이렇게 하는데 분명 이상하게 왜 그렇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. 아래에는 이걸 붙였고 위에는 이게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. 한글만 쓰라니까 아예 말을 안 하고 있죠. 이게 왜 저는 그 신서유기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. 거기서 막 윷놀이 하면서 하잖아요. 이 게임을. 아니, 이거, <laughs> 이거를 하잖아요. 어렵네요. 저게 뭐 어렵나 했지만 우리가 그만큼 그 외래어를 많이 쓰고 있다는 거겠죠? 아무렇지도 않게. 내 생활에 너무 익숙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게 외래어인지 뭔지도 모르고 자꾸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위아래가 좀 뭔가 생뚱맞긴 하지만 붙여보면 또 괜찮지 않을까? 일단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일단 얘를 가운데 붙여야겠죠, 나무를? 이게 작년에 구매를 했는데 왜 안 썼지? 아까 근데 보셨겠지만 별로 안 남았죠? 별로 없어요. 우리 구미호다. 구미호. <laughs> 저승사자도 있고요. 귀여운데? 처녀 귀신도 있고. 이게 붙여요. 어차피 귀신이니까 나르는 걸로. 저는 뭐 귀신 같은 거 믿지는 않지만 좀 겁이 많은 편이에요. <laughs> 솔직히 말하자면. 그래서 그 언제더라? 예전에 그 일본에 놀러 갔을 때 거기에 있는 놀이동산이 있거든요, 오사카에. 놀이동산인데 그때가 그 추석 시즌이어가 추석, <laughs> 추석 때여서 이, 이 시즌이었어요. 마침. 아니, 이, 이 철이었어요. 마침. 그래서 놀이동산 전체에 막 죽은 사람들이 돌아다녔단 말이에요. 아시죠? 죽은 사람들. 그거. 죽었다 다시 살아난 사람들. 사람이 아니죠. 아무튼. <laughs> 그래서 진짜 동생이랑 기절할 뻔했어요. 그거 도망다니느라고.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. 무서워서. 그러면서 남들 놀래는 거 보는 거는 또 좋아해. 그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비제이들이 공포, 공포 놀이, 공포 놀이 그 시연한, 시연? 재밌게 이제 한 그 영상들이 있거든요. 그 표정이, <laughs> 표정이 너무 재밌어요. 그게 마치 나의 표정 같겠지만 너무 재밌어. 그래서 그런 거 가끔씩 찾아보는데 이거, 이거 보니까 생각났는데 여러분들 악귀 보셨어요? 그게 무섭지는 않은데 무섭진 않다고 해야 할까? <laughs> 저는 그 추석 때 부산 내려가서 원래 한 오 편 정도 보다가 말았거든요? 오 편 정도 보다가 말아서 나중에 몰아봐야지 하고 추석 때 집에 가면은 할 거 없잖아요, 사실. 그래서 그거 다 몰아보기 했는데 재밌더라고요. 근데 약간 끝이 허무한 느낌? 뭔가 너무 갑작스럽게 끝이 난 느낌? 어, 얘기하다 보면 드라마 엄청 많이 보는 것 같잖아요. 근데 옛날에는 일본 거를 엄청 많이 봤거든요. 고등학교 때쯤? 한참 그때 또 유행이라고 해야 하나? 그런 시, 그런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엄청 재밌게 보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제 전공도 그때 한참 빠져서 고등학교 때 한참 빠져 있어가지고 전공도 일본어를 했습니다. 나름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근데 이 색깔이 제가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색감이 약간 엉망진창스 느낌이 나긴 하는데 한글 모양 종이가 어디 있을 거예요. 오늘은 그걸 붙여주겠습니다.
좀 제가 한글 이 모양 종이는 그렇게 많이 만들지 않아서 약간 색깔에 제약이 있습니다. 음, 노란색 아니면 빨간색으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빨간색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. 맨날 이거를 영어로 쓰잖아요. 한글로 쓰면 굉장히 어색하답니다. 시월. 어, 너무 이상해. 뭔가 이상해요. 왜 가끔 이거 쓰다 보면 말하거나 뭔가 그 표현을 하지 않던 단어를 썼을 때 글씨 이상해 보이는 적 있으시죠? <laughs> 제가 방금 이 시월을 쓰면서 그런 느낌을 받아서 맞는지 찾아보고 왔어요. 완전 이상해 보였어. 방금 진짜 이상했어요. 까만색이 없으니까 빨간색이 잘 보이긴 해서 빨간색으로 써줘야 되겠다. 제가 외래어를 쓰지 않는다고 해놓고 안 쓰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모르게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니까 잘 하고 있겠죠? 몇 번 있는 것 같긴 해. 나도 모르게 쓴 게. 이 시간만 되면 이렇게 졸리네. 어, 정말 식곤증. 초반에 약간의 그 어려움이 있었지만 몇 번 이제 쓰다 보니까 또 잘 넘어간 것 같죠? 좋았어. 이제 초 두 개만 붙이면 끝이. 일기는 어디에 쓸 거냐고요? 귀신한테 불 붙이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
됐고, 이거 다 썼고요. 어, 한글을 붙이니까 또 귀엽네. 그쵸? 귀엽죠? 이게 어떤 날은 한글을 쓰면 굉장히 이상해 보일 때도 있고 오랜만에 쓰면 또 엄청 귀엽거든요. 그러면은 자주 써요 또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, 여러분? 이제 이 여기에 조금 허전해 보니까 이거는 단팥 작가님 점착 모양 조각입니다. 이게 일기를 먼저 써주고 위에다가 붙일게요. 이렇게 일기는 다 썼고요. 다시 보니까 위에 긴 종이가 안 어울리나 싶기도 하고, 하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왜냐면 한글만 쓰려니까 약간 고장난 것 같고 그렇거든요. 여기가 그 알록달록하게 돼 있어서 이게 어울릴 것 같긴 한데 한번 붙여볼게요. 좀 이렇게 이거 붙이는데 재미 들렸거든요. 잘 안 보이네. 뭐 어때? 요거는 단팥 작가님 거고요. 예쁘네요. 약간 그 오요용한 것 같고. <laughs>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예쁜걸? 이런 느낌이 예쁜 것 같아요.
여기 조금 더 색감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좀 진하게 느껴지네요. 펜은 같은 걸 썼습니다. 나름 또 엉망진창이지만 괜찮은 다꾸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구 일차도 완성했으니까 별 하나 붙여주겠습니다. 짜잔, 별 아홉 개 완성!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안녕!